우리 애기를 잘 봐준다고 소문이 나서.
슈몽이 여기 못 와.
도망가야 되겠다 뭐. 자, 한번 봅시다. 우와, 크레파스다. 꼬리는 무슨 색이냐 뭐.
근데 지금 몇 개 남았죠?
슈몽이의 워크온 그린온. 인턴, 우리 다음 스텝을 밟아야 된다 뭐.
이제 뭐가 남았죠?
춤, 숨바꼭질,
춤. 어? 이서 케데헌?
골든, 춤출까?
골든? 자, 노래 주시죠.
야!
빰빰.
야! 아, 아,
어휴.
아, 아,
오늘 주임님이 고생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일단 이 미션도 성공인 것 같습니다.
아, 춤은 아니잖아. 춤은 아니잖아. 와, 성공. 너무 감격스럽다.
성공!
어?
왜 이렇게 안 돼?
오.
어?
자, 어디 있지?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다.
오, 또.
빼줬어.
괜찮아. 이따가.
잡았다, 뭐.
잡았어?
오, 벌써 잡았어?
오, 잡았다.
우와.
야, 숨바꼭질 가자.
우와!
숨바꼭질 하러 갈까?
숨바꼭질.
가자!
자, 지금부터 이서를 잡는 거다 뭐.
가자!
우와!
이야. 누가 술래할까? 이서가 술래할 거야?
내가 숨을래.
숨을 거야? 알았어. 그럼 삼촌이 이게 안 보고 있을게.
자,
숨어봐. 시작. 1, 2, 3, 4, 5, 6, 7, 8.
자, 이제부터 이서야 숨어야 돼. 숨어야 돼.
10초 세고 잡을 거야, 이서.
숨어야 돼. 숨어야 돼.
9, 10. 알았어.
얼른 숨어야 돼. 숨어야 돼. 숨어야지.
다 숨으면 얘기해.
한주는 여기 있는 거 몰랐어요.
절대로 모를 거야.
그치, 절대 모를 거야. 이제 이서 찾는다.
이서 어디 있지? 밑에 어디 있지?
이서 어딨지? 이서 목소리가 들리는데?
어디서 목소리가 들리는데?
이서 여기 있다.
어디서 목소리가 들리는데?
와. 우와, 왜?
잡았나?
누가 쫓아와? 우와, 저 슈몽이, 무서운 슈몽이가 쫓아온다. 괴물 슈몽이가.
아! 자, 이제 내가 잡으러 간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빨리 숨어!
숨어볼까? 들어가자. 숨자, 숨자. 어디로 숨지? 요 안에 숨을까? 요 안에 들어가보자.
열! 이제부터 찾는다! 자, 찾을 거야. 어딨지? 어딨지? 분명히 소리가 들리는데 어딨지? 이서를 찾아라!
좀만 뒤로, 좀만 뒤로 해봐.
야! 이서 어딨어? 소리가 들렸다! 어디 있는 거지? 여기 근처인 것 같은데?
어?
여기 근처인 것 같은데? 여기 근처인 것 같은데? 여기 근처인 것 같아! 여기 근처인 것 같아! 자, 몸부터 밀어넣어!
그만둬요.
몸부터 밀어넣어!
도망가야 돼.
다 잡힌 것 같은데? 하! 하! 꼈어! 꼈어! 아! 껴버렸어! 아!
저기 꼈대.
꼈어!
도와주자.
도와줘! 아! 영차!
어휴. 똥침.
하는데요.
방구 뿡뿡! 뿡뿡뿡!
도망가. 친구야.
내가 졌다!
지금 항복했어.
내가 졌다!
슈몽이 항복했다.
내가 졌다! 미안하다 이서야! 내가 졌다! 항복할게!
항복했대.
내가 졌어!
한 번 더.
아, 인턴!
주임님.
우리
주인님, 왜 이렇게 누워있으세요? 점프하자.
점프할까?
미션 다 해치웠나?
주임님. 근데 지금 몇 시지?
아, 해치운 거 맞나?
한 오후 6시쯤 된 것 같은데.
매니저님은 언제 오시는 거야, 몽?
언제 와?
또 우리 매니저님은 도대체 언제 오시냐, 뭐.
아, 짜잔!
와!
아니, 그 우리 슈몽이 인턴님과 주임님 보니까 거의 지금 얼굴이 반쪽이 되셨는데요. <laughs> 아이고, 너무나 고생 많으신 것 같은데, 아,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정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니, 지금
그래도 우리 이서가 에너지가 너무 활발해서 재밌게
네. 아,
맞아요.
놀았다모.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아, 근데 생각보다 이서가 너무 잘 적응하고 놀아서 저희도 마음이 좀 편안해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일하면서 이 애기까지 돌보는 게 진짜 쉬운 일이 아닌 것 같다모.
맞아요.
너무 고생이 많다모.
아, 애들 에너지가 와.
아, 그래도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일단 육아 제도나 이런 것들이 잘 돼 있어가지고 일과 이렇게 병행하는데 양립하는데 문제가 없고 이런 제도를 통해서 이제 저희가 이렇게 아기들을 맡길 수 있는 게 있어가지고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와.
다음에 한 번 더 이렇게 뭐 가능하실까요?
저는 아무래도 좀
오늘 우리 인턴님 이렇게 일일 베이비시터를 해봤는데 소감이 어떠셨냐모?
일단 우리 회사에 이렇게 이런 제도가 많이 준비되어 있다는 거에 조금 놀랐고, 그래서 저도 빠른 시일 내에 또 회사 안에서 또 좋은, 예? <laughs> 그리고 이서 같은 예쁜 딸 낳아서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
근데 이서가 진짜 너무 잘 놀아줬어요.
맞다모.
오히려 우리가 놀아준 게 아니라 이서가 우리를 놀아준 것 같아.
맞다모. 아, 그래도 우리 애큐온 캐피탈이 이렇게 일, 가정 모든 것을 책임지는 그런 회사라는 걸 이번 기회를 통해서 알 수 있었다모.
어떻게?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자, 우리 다음 미션은 과연 뭐가 될 것인지 너무 궁금하지 않냐모.
이제 안 궁금할래.
<laughs> 이제 오셨으니까 우린 빨리
빨리 퇴근하시죠. 네, 저희는 빨리 퇴근하고. 아, 근데 진짜 퇴근하고 다시 육아에 참전하시는 거 보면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이런 복지가 없으면 불가능하다모.
아, 저는 절대 상상도 못할 거예요. 근데 빨리 도망가겠습니다.
야, 가자모, 가자모.
나 갈 거예요.
어디로 가야 되냐모. 와. <laughs> 아. 슈몽이의 워크온 그린온.